안녕하세요. 반주의 정석입니다. 네, 제가 오랫동안 영상을 좀 못 올렸어요. 네, 본의 아니게 손을 좀 다쳐가지고, 네, 피아노를 좀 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간간히 제가 좀 올리긴 했는데, 어, 연주를 아예 못했어요. 네, 그래서, 음, 늦게서야, 네, 영상을 올리게 됩니다. 네, 어, 연하고 나서 못했던 것 같은데, 오늘은 연에 이어서, 네, 이천이십 년 가장 핫한, 네, 건 뭘까요? 당연히 코로나일 거고. <laughs> 네, 어, 코로나 말고 한국 가곡 중에 가장, 어, 이천이십 년 가장, 네, 핫한, 네, 어, 가곡입니다. 네, 윤학준 선생님의 마중이고요. 네, 어, 같이 오늘 해보려고 해요. 네, 어, 우선 제가 갖고 있는 악보는 샵이 무려 여섯 개나 됩니다. 네, 소프라노 파트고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올렸는데 보셨나요? 네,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실까봐 이 영상 뒤에 또 그 영상이 올라갑니다. 네, 같이 많이 봐주세요. 네, 어, 우선 이 곡은 너무너무 곡이 좋아요. <laughs> 네, 좋은 것만 해요. <laughs> 어, 우선 뭐 멜로디도 좋고, 네, 반주도 너무 좋고, 그러니까 들으시는 분, 또, 어, 부르시는 분, 또 치는 분들 다 너무너무, 어, 그 감정에 폭 빠지게 되는, 네, 곡인데요. 어, 저도 하면서 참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오늘 저희가 이제 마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보시면 이 곡의 특징이라고 하면 제가 보니까 이 가곡은, 어, 반주, 그러니까 저희는 반주의 정석이니까 반주 파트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어, 노래 멜로디가 머물러 있는 긴 음들에서는 그 안을 채워주는 역할을 해요. 네, 들어보시면, 어, 맨 처음에도 얘가 사랑이 사랑이, 그럼 안에가 노래는 계속 가는데 반주는 따 움직이고 있어요. 그 다음 멀어 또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그 노래에 긴 머물러 있는 그 음들 사이를, 어, 피아노 파트가 채워주고 있고, 어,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해야 될 거는 이 곡에서, 음, 그러니까 지금 그 부분하고, 그리고 또 한 부분은요, 음, 노래하고 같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어, 리 여긴 채웠고 들어주고 요런 부분. 어, 그러니까 노래 멜로디와 같이 겹쳐지는, 어, 겹쳐지는 선율이 있거든요. 그 선율은, 어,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어, 노래를 부르시는 분마다 조금씩 다르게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 세디타는 표의 길이도 어떻게, 또 내지는, 어, 같이 그 멜로디 그리워지는 날에는 이런 부분에서는 얼만큼 길게 뭐 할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반주는 그런 부분들을 되게 주의하셔서, 어, 같이 해주셔야 된다는 게 이 곡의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어, 처음 보시면, 아, 재볼게요. 네, 처음 보시면 처음은, 어, 간주가 있어요. 근데 간주가, 간주 바로 위에 보시면 안단테라고 써있고 그리운 마음으로 되어 있거든요. 음, 딱 선율을 딱 치면 상당히 좀 그리운 듯해요. 네. 그래서 감정을 잘, 어, 살리시는데 여기서는 이제, 어, 그래도 부점 이, 이걸 람바랄 랄랄랄 랄랄레 요 네, 네 번 나오는 패턴을, 어, 잘 그 화성이 보면 얘가 라, 라, 라 여기서 라, 라, 라 요렇게 베이스가 하나씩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어, 조금 이 phrasing을 잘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라라라라라라 여기 전주를 잘 쳐주시면 그 다음 노래가, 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어, 요 모양 느려지고 사랑이 여기 보시면 원래는 화성적으로 보자면 띠라라 이렇게 시작해야 맞는데, 어, 상당히 멀리 있어요. 어, 그 코드 그 화성 자체가. 그래서 여기서도 다라랄라 아직 찾아 원조를 찾아가려면 그 으뜸 화음을 찾아가려면 멀었거든요. 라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네, 여기서 드디어 이제 일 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는 상당히 멀리 있는 조, 뭐 그래, 어, 이 조에서 되게 생소한 화성이죠. 그 다음에 라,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보시면 그 안에를 채우고 있어요. 갈게에서도 갈게 말 한마디, 그리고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여기도 빰빰빰 음, 피아노가 안에 화성을 어, 그 채워주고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건 크게 치면 안 돼요. 음, 당연하죠. 그쵸? 멜로디 라인을 방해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앉아 다라라라 이렇게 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어, 노래 그 밑에 앉아의 파샵에 있는 그 밑에 음들을 그냥 요 안에를 흐르게 랄라라 그대, 예. 그렇게 해주시면 훨씬 더 노래의 밑을 이렇게 받쳐주는, 음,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안을 채우는 화성, 안을 채우는 음들, 그러니까 노래가 머물러 있고 반주가 움직이는 부분에서는 훨씬 더, 어, 주의를 기울여서 그 밑에를 반주를, 어, 해주셔야 된다는 거. 음, 안에 내성이 크면 안 되는 거죠, 결국엔. 어, 그렇게 되고요. 뒤에 보시면 이제 여기까지 노래가 얼굴 마주하고 앉아. 여기 같은 경우 여기까지는 화성이 그렇게 뭔가, 어, 이제 다이나믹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냥 반주는, 어, 노래가 사, 음 여기 좀 낮잖아요. 그쵸? 어, 노래하시는 분의 음역대가 낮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사랑이 너무 멀어 볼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여기서부터가 이제 그 다음부터가 노래가 뭔가 더, 어, 앞에 나왔던, 어, 시작에서 모든 걸 다 보여주진 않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따라라라 여기도 채우는 거에서 크게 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딴 라라 이게 이렇게 나오면 안 되고 구 가만 가마라 여기도 안에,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분음표, 점 이분음표 긴 음들에서는 다 밑에서 반주가 움직여주고 있는데 그게 움직임이 너무 두드러지거나 너무 크지 않게 네, 쳐주시는 게 조, 좋아요. 그래서 아, 들어주 이런 부분을 조심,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들어주고 할 때 보면 노래하시는 분들이 어, 그대 꿈 가만 가만 들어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조금 더 빨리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네, 그거를 아주 성악가처럼 정확하게 맞추는 게 어, 반주자의 의무입니다. 네, 그래서 어, 들어주고 할 때 보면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여기도 마찬가지고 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여기는 특별히 안을 채우고 있지만 크게 쳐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왜냐면 노래가 그 다음번에 사는 게가 포르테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잃어버린 향기가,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는 미워진 날에는. 여기가 이제 음, 가장 이제 좀 처음으로 이제 다이나믹 크게 나오는 부분인데, 크다는 느낌보다는 조금 더 음, 풍성하고 풍성하게, 또 그 옥타브 같은 거를 칠 때 베이스도 너무 쾅 치는 것보다 뭔가 어, 좀 탄력이 있는 음, 포르테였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좀 더 따뜻하게. 어, 왜냐면 어, 이거를 이렇게 세게 쳐버리면 상당히 다이렉트 하잖아요. 그런 코드에 어, 또 포르테까지 있고 그러면 어, 들리기에 상당히 어, 무겁게 들리고 또 음, 약간 조금 aggressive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이 코드 같은 걸 칠 때 좀 약간 어, 뭐랄까요, 물풍선 <laughs> 같이 조금 어, 치시는 그 건반을 치는 속도가 상당히 어, 상당히까지는 아니고 조금 음, 건반을 치는 속도를 약간 조금 늦춰야 되는 거죠. 왜냐면 빨리 떨어지면 그만큼 소리는 다이렉트하게 나는데 어, 조금 더 더 우 이렇게 나는 것처럼, 그러면 팔도 당연히 어, 더 힘 조절을, 그죠? 그래서 어, 원래는 이거 옥타브로 쳐야 되는데 제가 손이 아파가지고 손이 쓸 수가 없어가지고 같이 저는 리라라 이렇게 쳤거든요. 어, 혹시나 손이 작아서 어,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나눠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여기서 랄랄랄랄랄라랄라 어, 게 무언지 여기 같은 경우 언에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어, 성악가 분들이 얼마나 얼만큼 음, 하시는지를 어, 아셔서 그런 부분에서 여기서 리 무언지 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나래는 여기도 조심. 나래는 어, 언지에서도 그렇고 어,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갈 여기 랄라라랄랄라 꽃으로 서 있을게. 그러고 나서 아템포로 간주를 하실 때는 아까 얘기한 사는 게 어, 요거, 요 멜로디거든요. 그래서 리라라 랄라 가만 가만 들어주고 여기죠. 라라라라라라라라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여기도 사는 게 무언지 아무도 그리워지는 날에는 작게요 내가 먼저 갈 꽃으로 서 있을게. 서 있을게 해서 이, 이 부분을 저는 제가 반주할 때 조금 더 뭐랄까요, 정말 머물 서 있는 것처럼 꽃으로 서 있을게. 음, 꽃이 이렇게 서 있는 것처럼 <laughs> 꽃이 이렇게 음, 꽃이 꽃 뭐 꽃으로 음, 서 있을게 할 때처럼 리 서 있을게. 그 다음에 한 번 더 꽃으로 서 있을게. 네. 요 조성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제가 예전에 쳤던 거는 이거였던 것 같거든요. 어. 랄랄랄라. 네. 요 화성. 음. 랄랄랄. 이거를 디라 아닌데. 랄라리라라라 라라리 요것도 했었던 것 같고, 네. 근데 요 조성이 상당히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사실 이거는 치면서 너무 아 너무 좋아 약간 이런 음, 가곡 어, 부르시는 분은 부르면서 아 너무 좋아. <laughs> 네. 어, 감정이 그냥 저절로 어, 나오는 곡이에요. 좀 유행가 같이 어, 가요 같은 거 들을, 부를 때 보면 뭐 사랑 사랑을 하고 있으면 사랑하는 노래를 부르면 감정이 있고, 뭐 이별을 했으면 어, 이별할 때의 감정이 되살아나서 뭐 그렇게 부를 수 있는 것처럼 이 곡은 노래를 부르면 참 이렇게 어, 물론 어렵지만, 음, 어렵지만 어, 그 감정은 금방금방 좀 잘 나올 수 있는 곡이거든요. 그래서 화성감도 훨씬 더 좀 풍부하기 때문에 어, 반주하실 때도 음, 충분히 그 베이스 라인 이렇게 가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 좀 생각하시고, 이렇게 화성이 바뀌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훨씬 더 칼라를 조금 더 어, 예를 들면 어디가 그렇냐면요. 어, 맨 처음도 그렇고 랄, 라, 라 이런 코드. 그 다음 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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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그 다음에 여기도 말 한마디 그 이런 부분에서 바뀌는 디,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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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운 저 여기도 아, 요렇게 안에가 바뀔 때 그, 어, 화성이 어, 화성이 바뀌는 어떤 그 포인트에서 상당히 그 부분을 느껴서 쳐주면 훨씬 더, 더 색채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런 것들 신경 쓰시면 좋겠고, 그리고 그 노래하고 같이 가는, 음, 거의 같이 가는 부분은요, 그 마디의 마지막 박자가 가장 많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주의하셔서 같이 잘 맞추고 그 다음 첫 박까지 잘 맞추는 거, 그러니까 넷 하나를 잘 맞추는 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꼭 한번 해보시고요. 네, 또 질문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어서 네, 요 마중을 어, 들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사랑이 너무 멀어 올 수 없다면 내가 갈게. 말 한마디 그리운 저녁 얼굴 마주하고 앉아 그대 꿈 가만 가만 들어주고 내 사랑 들려주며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그립다는 것은 오래전 잃어버린 향기가 아닐까. 사는 게 뭔지 아무 못하니 그리워지는 날에는 그대여 내가 먼저 달려가 꽃으로 서 있을게. 꽃으로 서 있을게.